부여군수께서는
찍겠습니다.
어, 우리 서산이 이제 과거로부터 오지면서 낙후된 지역으로 이렇게 인식이 돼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그 인식에서 벗어나서 해뜨는 지역으로 또 사통팔달에 지역의 관문 역할, 허브 역할을 하는 그런 도시로 자리매김해 가고 있습니다. 일단 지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하나 드려야 될 것은 이천이십팔 년도 충남에만 없는 공항, 서산 민항 이천이십팔 년도 개항을 목표로 정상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큰 힘을 모아주시고 노력해 덕분에 잘 진행될 수 있게끔 해주신 데 대해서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하늘길도 이제 열리게 되고 또 금년 오월 팔일 이제 국제 크루즈선도 서산 대산항에서 이제 취항을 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제 또 뱃길도 바닷길도 열리게 됩니다. 또 고속도로도 지난해 십일월 이십칠일 날 서산 영덕 간 고속도로 대산 당진 구간 이십오 점 삼육 킬로미터가 이공구 사공구 착공이 들어갔습니다. 이제 기공식이 됐고요. 그리고 금년 이제 삼월 달에 이제 또 일공구가 이제 기공을 하려면 또 보상 절차도 좀 진행되고 있어서 이 또한 또 땅길도 이제 열리게 되는 이런 일들이 지사님께서 또 여기 계신 시장 군수님께서 함께 힘을 모아주신 덕분이다. 그런 차원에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건의 사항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삼십삼 쪽에 이제 철도망 관련 부분인데 아까 태안 군수님 일정 부분 말씀하셨기 때문에 조금만 더 부연해서 말씀을 드리면 서산과 관련해서 철도가 네 건 있습니다. 중부권 동서횡단 내륙 철도가 있고, 어, 그리고 이제 또 내포 태안철도, 충청 내륙철도, 또 대산항선 인입선 네 개의 철도망이 이제 구축이 돼야 되는 그런 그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. 어, 동서횡단 내륙철도라든가 내포철도, 내포 태안철도, 그리고 충청 내륙철도 이런 부분들은 어, 지사님께서도 익히 잘 알고 계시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부분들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어, 챙겨 나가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중부권 동서횡단 내륙철도 같은 경우는 전 정부 때부터 어, 대통령 공약사항이었었고 또 국정과제에도 반영이 돼 있었고 하기 때문에 또 윤석열 정부에서 또 대통령 공약사항으로 돼 있어서 저는 이 부분은 지금 현재 십삼 개 시군이 합동으로 예타 이 관련해서 어, 이 진행이 용역이 진행되고 있습니다만은 사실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늘 그동안에 뭐 강조해 봤습니다만 이런 사업이야말로 예타가 아니라 국가 균형 발전 차원에서 <clears throat> 비예타 사업으로 이게 추진해야 된다. 더군다나 충남의 네 개 시군, 또 충북의 삼 개 시군, 경북의 사 개 시군, 삼 개 도에 걸쳐서 이게 이루어지는 부분인데, 에, 이러한 부분이야말로 어, 정말 비예타 사업으로 해서 국가균형발전 차원에서 신속하게 추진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. 그 주변 영향권에 있는 주민들만 하더라도 삼백사십만 명이나 됩니다. 삼백삼십 킬로미터에 기껏 해봐야 삼조 칠천억 들어가는 예산 가지고 추진하는 것인데, 가덕도 신공항이라든가 대구 신공항 같은 이런 곳들에 대해서는 뭐 특별법까지 만들고 예타 비예타로 하는 거, 이거에 비한다면 정말 이것은 누가 반대할 수 있는 명분이 없다고 그냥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어쨌든 이런 부분들은 우리 지사님이나 충북지사님이나 또 경북지사님, 그리고 우리 십삼 개 시장 군수들, 그 지역의 주민들 모두가 합치된 의견이고, 또 이건 여야를 떠나서 어, 함께 대통령 공약사항으로 돼 있던 부분이기 때문에 컨센서스를 이루기가 굉장히 저는 이것만큼 더 좋은 게 어디 있느냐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예타로 한다 하더라도 이건 무조건 돼야 되는 것이고, 예타 결과를 기다린다면 어, 저는 상당히 오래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어, 좀 전에 말씀드렸던 공항, 서산공항, 서산공항선하고 어, 대산항 인입선과 관련된 연결되는 대산항선, 이 두 개만큼은 어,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우선 반영이 될 수 있도록 지사님께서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다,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어, 한 가지 더 말씀 좀 드려야 될 부분이 자료에는 없는데요. <clears throat> 지금 인구가 경쟁력이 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중앙이나 지방정부, 어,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함께 고민해야 될 그런 일이기도 한데, <clears throat> 그 임신, 출산, 육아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 지원 정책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비효율적이고 세분화돼 있어가지고 이러한 부분들을 이 정책을 통합해서 추진해야 좀 여러 가지 효과가 있지 않겠냐 하는 차원에서 건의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제가 이제 금년도 우리 서산시와 관련된 부분만 한번 자료를 좀 뽑아봤어요. 어, 임신, 출산, 친화 환경 이런 조성에 육십육 개 사업을 하고 있더라고요. 예산 규모가 거의 칠백억 가까이 됩니다. 육백구십칠억 원 이렇게 되는데, 금전적으로 지원해 주는 게 종류가 열네 종이나 됩니다. 수저, 수당 지원해 주는 게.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을 한 가정당 지원해 주는 금액이 얼마인가 이걸 추계를 해봤더니, 추계가 아니라 계산을 해봤더니 최소 육천이백만 원에서 팔천삼백만 원을 지원하고 있더라고요. 여기 계신 우리 십오 개 시장 군수님들, 시군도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. 아마 전국에 있는 지자체도 금액의 다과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굉장한 수준, 기본적으로 한 이 정도 수준에서는 지원이 될 겁니다. 아마. 그래서 근데도 불구하고 어, 출산 가정 입장에서 볼 때는 직접적인 지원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뭐 월 십만 원 주고 뭐 얼마 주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얼마를 내가 받고 있는지 이런 것을 모르죠. 어, 피부로 느낄 수가 없습니다. 어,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 우리 정부나 지자체가 이런 다양한 정책을 펼쳐나가고 있지만 지나치게 세분화되어 있기 때문에 효과가 미미하고 어, 정말 이거 예산에 어떻게 쓰임새가 이게 효과가 있는지조차 어, 당사자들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개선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냐 해서 건의를 드리는데요. 사업 목적은 전부 같습니다만은 지원 방법이라든가 또 담당 부서가 다른 유사한 중복된 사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예산의 비효율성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인구를 늘리기 위한 정책 차원에서 정부와 지자체가 함께 이 컨센서스를 이뤄야 되겠다. <clears throat> 결과적으로 이 통합을 해가지고 한 가구당 얼마씩 준다는 개념이 된다면 훨씬 효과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. 전문가들의 얘기를 빌리면 우리 이런 인구 추세로 간다면 대한민국이 지난해 이천이십이 년도 말 기준으로 볼 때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팔이었지 않습니까? 우리 충남 영 점 구일이고 우리 서산은 일 점 이일 정도 됐었는데 이런 것들은 계속 떨어지죠. <clears throat> 결국은 영 점 육공 이하로 떨어질 거라는 전문가 진단이 있습니다. 이천칠십 년도 가면 대한민국의 인구가 절반으로 줄어든다. 육십오 세 인구가 육십 퍼센트 이상 될 것이다. 이런 그 진단을 내놓고 있어요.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이 부분은 인구 문제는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데, 에, 이게 짜갈짜갈 <clears throat> 아주 세분화돼 가지고 얼마씩 지원해주는 이런 체제를 통합해가지고 어, 지원하는 방향으로 나가지 않는다면 예산은 예산대로 나가면서, 어, 어느 효과를 거양하는 데 있어서는 거의 뭐 미미하고 기대하기 어렵다. 이런 차원에서 중앙정부 차원에서 이 정, 어떤 그 컨트롤 타워를 마련해가지고, 어, 우리 십오 개 시군도 함께 노력을 하고 다른 전국에 있는 이백이십육 개 지자체가 전부 다 함께 노력을 해서 통합적으로 이 부분이 지원하고, 어, 또 효과를 달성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면 팔천만 원을 받는구나, 일억을 받는구나 이런 개념하고 얼마씩 얼마씩 그냥 가랑비에 옷 젖듯이 몇 푼씩 받는 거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것이죠. 어, 이런 부분은 지사님께서 함께 좀 이런 마음을 컨센서스를 가지시고 다른 지사님들과도 함께 고민 좀 하시고 중앙정부, 도, 어, 그다음에 국회의원님들과도 같이 교감을 하셔가지고 이 부분을 좀 새롭게 좀 방향에서 접근하면 좋지 않겠나 건의를 드리겠습니다.